1835년 12월 1일 21시 장소 제 3부 신문실 신문대상 참익은 빅토르 안드레이비치 세레브레코프 프랑스 자유주의 사상사 내 서재까지 뒤진 건가? 외무성에서 건멸해달라고 보낸 책이야? 처음 보는 책이라던데요, 외 무성은 처음 본다라. <laughs> 그래, 지식전업도 차르께서 많이 예민하시겠지. 누구라도 잡아 넣어야겠지. 하지만 지금 이거 실수하는 거야. 참이관님께 배운대로 통행기로 목표남 서재까지 전부 다 살펴봤습니다. 모두 같은 옷을 입고 같은 있지만 정말 같은 생각하고 있는지 아무도 믿을 수 없어 국경 넘어 희명의 이야기 들은 건 아닌지. <놀람> 아니면 첫조 결백 아니면 불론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에 이로써 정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인지 신인 화가의 그림을 상당한 금액을 주고 네. 구매하셨던데 그것도 여러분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 문제가 있나 시베리아에서 활동하는 화가도군요 농노 학교에서 선생으로 근무하고 있는 백합을 있 이금 무슨 소리야? 데카브리스트의 자금 줄이십니까? 쉽지 싶 얼마 전 참회관님 소유의 농노 두 명이 사망신고 되었던다 아, 알다시피 농노들의 일이 고단해서 수명이 짧아! 거 진짜 죽은 거 맞습니까? 어? 농노는 주인의 재산 그 신분을 벗어날 길은 죽음뿐 불런서적을 접한 귀족들 자신의 종을 해방시키기 위해 허위로 사망신고를 한다는 소문 죽은 줄 알았던 그 농노 중한 명이 모습을 드러낸 뜻밖의 장소 참이가 소유의 별장에서 몸을 숨기고 있더군요 그런데 말이죠, 차 민원님 소위의 별장 등산을 따라 올라가 보니 차례 비밀 저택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이쪽 아니면 저쪽 바로 지난주 차례에게 총격이 달하던 그 비밀 자택 말입니다 결백 아니면 불호 차를 암살하려고 했습니까? 그 농도를 이용해서 충성 아니면 반영 나머지 농도 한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 아니요, 난 모르는 일이야 나머지 농도 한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 내꺼야! 차례는 그만해! 또 왕사를 계획하고 계십니까? 난 정말로 모르는 일이야. 차례 일정부터 중단시킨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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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타네날최어려고 <미할다래? 웃음> <제거하려고> 이러는 건가? <laughs> 네 과거를 지우려고? 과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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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긴 했나요? <laughs> 만들면 되는 거겠지. 니자리가 네 공고해질수록 넌 계속 불안해질 거다. 빅토르 안드레스 시세를 버렸고, 자르 암살 시도 1급 반역죄로 사형에 처한 이는 자르폐의 명령이며, 제국법에 따라 즉시 집행됨을 선고한다. 너너 쪽인지? 아너 쪽인지? 말해, 얼어붙은 도시 모든 일을 의심하고 모든 걸거면하네 예외는 없어, 자리 의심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이쪽 아니면 저쪽, 결백 아니면 불온, 충성 아니면 반역. 중간에 없어, 정확히 말해. 넌 어느 쪽이지?